기마 잠기고요. 첫 수로 상이 올라오네요. 상 같이 올라가지고요. 차기를 확보하고 포 넘고요. 차 한번 올라가겠습니다. 마 올라가고 조를 열고요. 상이가 옆으로 할 것 같죠? 잡으면은 대를 하겠다 이런 수인데, 근데 여기도 걸려서 하나 잡히네요. 잡고요. 병 달라고 가고, 여기 뭐 양득은 할 텐데요. 병을 잡으면은 열면은 왕을 한번 옆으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 차가 다 오른쪽에 와가지고요. 그쵸. 일단 왕을 좀 옆으로 하고요. 포가 넘어오면은 조금 위험하긴 한데, 잡고 잡고 올려주고요. 마달라고 올 수 있고요. 상달라고는 못 오죠. 마달라고 오면은 포를 넘겨서 지켜주고, 상이 내려가서요. 말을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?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이쪽으로 나오는지 이쪽으로 나오는지, 뭐 여기는 안 갈 것 같고, 아, 이쪽으로 나왔어요. 마가 이렇게 온다. 잡으면 여길 잡는다.
올려서 차를 가라 그러면 이렇게 오죠. 막아오면 차가 내려오면 되니까. 붙인다, 붙인다. 잡을까요, 그냥? 그 다음에 달라고 한번 해보고요. 여기 가서 대를 하자고 할 건데요. 근데 대를 하면은 제 상이 위험하죠. 상이 먼저 올라올까요? 상 올라오고 대하자고 하면 피하겠네요, 이쪽으로. 대하자고 한번 하고요. 근데 대를 하면 잡을 때 포가 여기 잡네요. 그런 수가 있고. 아, 안 했어요. 대를 했으면 제 상이 잡히니까 오히려 한나라가 더 좋은 상황인데. 잡고요. 잡으면 제가 여기 잡을 수 있죠. 대를 하자고 했는데 못 보셨네요. 그러니까 마지막은 뭐 대를 안 하려면 올라갔어야 되고요. 이 정도도 있을 것 같고, 반대로 오면 안 좋으니까 또 이렇게 가고요. 상 달라고 오면은 이렇게 오면은 마가 지켜주긴 하죠. 차도 지켜주고요. 근데 그 전에요, 여기서는 제가 실수를 했는데요. 그죠. 이거는 대를 하면은 상이 잡히죠, 그냥. 심지어 포장이라 제가 많이 나쁩니다. 근데 이렇게 됐고, 이거를 못 보셔가지고 장기가 끝이 났고요. 기마장기였습니다. 첫수 상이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열어서, 원래는 제가 볼 땐 열어서 대를 하려고 했는데 문제는 이쪽 병을 못 움직여 가지고요. 중앙을 안 열어 가지고 양쪽에 걸렸어요. 상한테. 그래서 한쪽이 잡혔고요. 저는 잡아주고 그다음에 살을 올려주고요. 붙였고 이거 다시 올 걸 그랬어요. 그죠? 다시 온다. 근데 실제로 내려갔고요. 마 나와서 잡아주고 달라고 하고, 여기서 만약에 대를 했으면요. 마가 두 개 있어도 이거는 역전을 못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이렇게 했고요. 차가 갔을 때 이제 누를 수 있잖아요. 포가 여기 있는데 제가 누르면요, 상이 가면은 포가 잡히죠. 그래서 포가 피했고, 그때 잡으면서 이거는 피하려면은 이 정도인데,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말을 계속 신경 쓰시냐고 이거를 좀 놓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피하면은 저는 못 들어오게 해야죠. 상 달라고 하면은 한번 오고, 근데 포가 포장 부르기 시작하면요 조금 골치 아픕니다. 지금은 또 산길이네요. 한번 누르고 들어오고 뭐 이렇게, 그럼 제 포를 이렇게 넣기만 하면은 되겠네요. 근데 실전에서는 이걸 못 보셔가지고 포로 차를 쫓아내려 왔지만 이제 차가 잡히면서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